아, 안녕하십니까. 대양목재 대표 김진원입니다. 제가 칠월 이십일 날 우리가 대양목재 경매하죠. 한 시부터 두 시, 세 시까지 경매하고 다섯 시부터, 다섯 시부터 여의도에서 내가 또 수상 레저 체험할 겁니다. 수상 레저 체험하실 분은 여의도 한강레저스포츠로 오세요. 다섯 시, 다섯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 합니다. 여기는 지금 이렇게 많고, 특히 애기들하고 같이 와도 됩니다. 애기들하고 같이 되고요. 그 대신 먹을 거를 직접 싸갖고 와야 됩니다. 먹을 거 싸갖고 와야 되고, 제가 우리 회사 열두 시에 와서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점심 먹고, 그 다음에 한 시부터 세 시까지 경매하고, 경매하고, 그 다음에 다섯 시부터 밤 아홉 시까지 또 여의도 육삼 빌딩 바로 앞에 한강 이랜드 유람선 선착장 바로 옆에 선착장 한강 레저 스포츠입니다. 직접 오시면 제트스키도 타고 보트도 타고 애기들하고 같이 오세요. 물놀이 하고, 그날은 대양목재 대표가 모두 다 쏩니다. 다 쏩니다. 점심도 쏘죠. 저녁도 쏘죠. 항상 대양목재 유튜브 좋은 글과 좋은 댓글 달아주신 분만 됩니다. 당신이 아닙니다. 나오셔야 됩니다. 그리고 칠월 이십일 날 열두 시, 열두 시는 우리 인천에서 점심 먹고 한 시부터 세 시까지 경매하고 다섯 시부터는 밤 아홉 시까지 여기 행사합니다. 그러니까 보트도 타고. 대양목재 대표 김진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일로와. 삼촌이 제트스키 태워줄게. 어, 구명조끼 입어.
여기는 한강에 이렇게 좋은 데가 있을까요? 난리 났습니다, 애들. <laughs> 난리 났습니다. 야, 야, 야! 막 장난치면 안 돼. 에, 막 장난치면 안 돼. 아저씨 잡는다, 아저씨 잡는다, 아저씨. <laughs> 이렇게 애기들하고 아빠들하고 같이 놀기가 참 좋은 곳입니다, 한강에. 난리 났습니다. 우리 이십 일, 아, 우리 대양목재 유튜브 구독자분께서 우리 저녁 다섯 시부터 합니다. 이십 일 토요일 다섯 시부터 밤 아홉 시까지 먹을 것만 싸오시면 여기에 뭐 보트 타고 제트기 타고 놀도록 하겠습니다. 꼭 오세요. 아, 이제 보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아, 어, 잠시 내리는 거야?
네? 네, 내려둔 거야.
어, 어, 이렇게 야간 운행 다 합니다. 불 엘이디 다 달아서.
잡아줘, 잡아줘.